안녕하세요, 찐맛집입니다. 오늘은 밥 대신 브런치 먹는 그날을 떠올리는 브런치빈 신중동점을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브런치빈은 파주 야당역에서 몇 번 가본 적이 있어서 좋은 기억을 갖고 있었는데 저의 주거지였던 신중동역 인근에도 오픈했다는 소식을 듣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신중동역 2번 출구로 쭉 나와 있는 두산 위브더스테이트 3단지 2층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일단 굉장히 외부나 내부가 깔끔했고, 야당점은 뭔가 깔끔하고 편안한 분위기였다면 신중동은 고급스러우면서 편안한 분위기였습니다. 브런치빈은 일단 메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브런치 이름답게 샐러드부터 파스타, 와플 등 다양한 종류들이 있었고 저녁 8시까지 주문 가능한 세트 메뉴들이 있었습니다. 뭔가 보통 메뉴가 너무 많고 가격도 저렴하면 신뢰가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는데 그런 편견을 부숴주는 곳이 브런치 빈입니다. 저렴한 가격 고퀄리티 대신 셀프로 이용하는 것들이 많은 그런 느낌? 그리고 처음 방문했을 때는 세트가 너무 많아서 메뉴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했던 적이 있는데 단품을 고르시면 계산할 때 직원분께서 알아서 세트로 조정해 할인이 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메뉴 가격대가 평균 10,000원 이하인데 분위기만 봐서는 20,000원 가까이 되는 브런치가 있을 법한 분위기로 큰 창도 있고 탁 트여 있으면서 굉장히 깔끔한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많은 메뉴들을 시켰죠. 샘플러, 슈림프 알리올리오, 베리 프렌치 토스트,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이른 저녁 시간인 5시에 방문해서 그런지 메뉴들은 금방 나왔습니다. 진동벨을 받고 직접 가져오면 되고 가실 때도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메뉴들은 동시에 나왔고 알리올리오가 면이기 때문에 뿌릴 수 있어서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싹, 샐러드, 면, 새우, 버섯 등이 같이 조리됐고 고추 플레이크 같은 게 있어서 어느 정도 매운맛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뜨끈한 상태에서 바로 먹어봤는데 간도 적당하고 마늘의 은은한 향이 올라오면서 그냥 너무 맛있었습니다. 일반 파스타 가게였으면 10,000원 중반대였을 것 같은데 그런 곳이랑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버섯이나 새우 같은 게 식감도 더해줘서 좋았고 오일 파스타라 자칫하면 느끼할 수 있는 부분도 고추의 매콤함이 더해져 상쇄시키면서 끝까지 맛있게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대신 고추 있는 부분은 생각보다 많이 맵기 때문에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서 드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같이 주문한 커피를 마시면 매운 게 싹 가시면서 왠지 모를 카타르시스가.
두 번째는 샘플러입니다. 샘플러는 채소, 탄수화물, 단백질이 한 곳에 모여있는 메뉴로 샐러드와 비슷하게 다양한 재료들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치즈부터 해서 에그 스크램블, 빵, 샐러드, 통베이컨, 소세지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육류들을 한입 크기로 썰어준 다음에 먹고 싶은 재료랑 막 조합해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특히 빵이랑 먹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역시 탄수화물. 빵이 굉장히 바삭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먹고 싶은 재료 올려가지고 먹으면 초간단 샌드위치, 다양한 조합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포만감도 들고 비주얼로 보기에 뭔가 샐러드 같은 느낌이어서 맛있게 먹어도 죄책감이 덜 드는 듯한? 마지막으로 디저트, 베리 프렌치 토스트입니다. 베리 프렌치 토스트는 기존 프렌치 토스트에 리코타 치즈와 블루베리 생크림을 곁들인 식사 같으면서도 디저트인 느낌. 잼과 크림치즈 등이 들어가서 달달하면서 상큼한 맛이 있었고 빵도 폭신폭신해서 부드러운 식감에 디저트로 먹기 좋았습니다. 디저트 하면 커피가 빠질 수가 없는데 달달한 베리 프렌치 토스트 한 입 먹고 커피 한 입 마시면 그 조합이 두말하면 잔소리였습니다. 앞에 플래터와 파스타를 그렇게 맛있게 먹었는데도 역시 디저트 배가 따로 있는지 프렌치 토스트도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바나나도 있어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식감이 너무 좋았고 달달한 맛에 남녀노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였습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지만 진짜 실패가 없는 곳이었고 식사, 커피, 디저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한 장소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비싼 양식 가격에 신물이 나셨던 분, 간단한 식사와 커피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고 브런치를 많이 안 먹어봤는데 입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이점이 많은 가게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